매년 9월 4일은 지식재산의 날인데요. 4차 산업혁명의 시대를 맞아 지식재산의 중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죠. 지식재산의 큰 축인 저작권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기 위해 한국저작권위원회를 찾아와 봤습니다. 어렵기도 하지만 익숙하기도 한 저작권. 오늘은 조금 더 쉽게 접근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한국저작권위원회 기획홍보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신창환이라고 합니다.
한국저작권위원회니까 저작권에 대해서 한번 짚고 갈게요. 저작권이 뭘까요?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 저작물을 창작한 사람에게 준 권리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쉽게 접하는 영화나 글, 사진, 그림, 영상 같은 것들 전부 다 저작물이라고 부르면 되고요. 이런 저작물을 출판을 한다든지 영화를 상영한다든지 SNS에 사진을 게시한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권리를 저작권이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의 저작물을 이용하려고 할 때에는 그 사람의 권리를 보호해줘야 되기 때문에 임의로 이용해서는 안 되는 권리이기도 하고요. 영상 저작물 같은 경우는 저작물을 창작한 때부터가 아니라 저작물이 이제 공표되고 난 후부터 50년까지 보호되다가 70년으로 연장이 되기도 했고요. 사진 저작물 같은 경우는 과거에 발행하고 나서 10년까지만 보호하다가 지금은 저작물을 이제 창작한 사람이 죽고 나서 70년까지 보호되기도 하고요. 또 실명이 이제 알려져 있는 저작물 같은 경우는 그 사람이 언제 죽었는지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저작자 사후 70년 이렇게 계산할 수 있지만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저작물들도 있을 수 있어요. 또 그런 것들은 또 계산하는 방법이 따로 있고 그렇습니다.
그럼 이곳 한국저작권위원회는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새로운 창작물이 나왔을 때 우리는 소비자로서 그 저작물을 소비하게 되고요. 경제적인 대가를 지불하게 됩니다. 저작물을 창작한 사람은 저작물을 창작한 것에 대한 대가로서 경제적 이익을 얻게 되고요. 이것들이 선순환이 된다고 하면 우리 문화가 풍요롭고 다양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저작권 정책의 핵심인데요. 저희 저작권위원회가 정부의 이제 저작권 정책을 집행하는 데 지원해주는 업무를 하고 있고요. 저작권 교육이라든지 저작권 등록이라든지 아니면 저작권 관계에 분쟁이 생겼을 때 조정을 해주는 고유 업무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요즘 책 읽어주는 유튜브 채널들이 있는데 유의할 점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다른 사람의 책을 읽어준다 하는 것은 저작권 침해 문제하고 깊은 관련이 있다고 할 수 있는데, 유의할 점은 어떤 책을 읽어주느냐예요. 저작권 보호기간이 끝난 것들을 선택해서 읽어준다고 하면 저작권 문제로부터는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지금 저작자가 생존 중이거나 저작권 보호기간이 만료되지 않은 책을 읽어준다. 그럴 경우에는 저작권 보호기간이 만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작권 침해가 될 수 있어요.
SNS에 영화나 방송 같은 거를 녹화를 해서 사람들이 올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도 저작권 침해에 해당이 되나요?
뭐 영상을 일부 정도만 뭐 짤막하게 몇 초 혹은 뭐 몇 장면 정도만 캡처를 해가지고 내가 이 영화를 봤다, 이 방송 프로그램을 봤다, 근데 느낌이 어땠다, 이런 뭐 내용들을 공유하기 위해서 일부분을 이용하는 것은 괜찮지만 전체를 뭐 통째로 이렇게 이용한다라고 하는 것은 저작권을 침해하는 행위가 될 수 있겠습니다. 침해의 정도가 크고 뭐 손해를 크게 입혔다 그러면 형사처벌을 받거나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을 질 수도 있습니다. 형사처벌 같은 경우는 저작권법 136조 제1항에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어요.
코로나19로 온라인 수업이 활성화됐는데 온라인 수업에 자료 같은 게 저작권을 위반하지 않으려면 어떤 주의를 기울여야 할까요?
다른 사람의 저작물을 어디인가 활용한다라고 했을 때 저작권자한테 허락을 받아야 된다는 원칙 자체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교육이라고 하는 건 조금 특이하죠. 국가의 의무이기도 하고 국민의 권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학교 교육 현장에서는 수업 목적으로 저작물을 이용한다라고 했을 때 그때 이제 몇 가지 요건들을 지키면 저작권자한테 허락을 받지 않고 이용하더라도 침해가 되지 않도록 예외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같은 곳에다가 복제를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도록 하거나 아니면 다운로드 횟수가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기 위해서 그런 법적인 의무들을 몇 가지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작권 걱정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저작물이 있다고 하던데 어떤 것들이 있나요?
보호기간이 아주 만료가 돼버린 것들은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장화홍련전, 뭐 홍길동전 이런 고전 같은 경우를 영화로 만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 저작물이 널리 쓰이면 좋겠고 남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작물에다가 특정한 표시를 하게 됩니다. 이거를 이제 CCL이라고 해요. 그래서 Creative Commons License의 약자인데 몇 가지 조건들을 붙여놓고 나한테 따로 묻지 마세요. 여기 있는 대로는 마음껏 써도 됩니다. 이런 표시예요. 예를 들면 내 이름을 쓰면 이걸 뭐 상업적으로 쓰든 변형해서 쓰든 상관없습니다. 내 이름만 표시해 주세요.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고요. 내 이름도 좀 표시를 해주시고 마음대로 쓰기는 하는데 상업적 용도로는 안 됩니다. 이런 표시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CCL 표시가 부착되어 있는 저작물들은 그 조건에 맞게 쓰시면 되고요. 이거랑 비슷한 게 공공저작물이라고 있어요. 지방자치단체, 정부 이런 데에서 발간한 저작물들을 이제 공공저작물이라고 하는데 CCL 표시하고 비슷한 공공누리라는 표시가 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도 4가지 정도의 그 요건이 있는데 그 요건에 맞게만 쓴다고 하면 그 해당 국가기관한테 문의하지 않더라도 저작물을 자유롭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생활 속에서 저작권 보호 실천 방법과 자신의 콘텐츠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조언해 주시겠어요?
안타깝게도 다른 사람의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는 완전한 방법 혹은 내 저작권을 지킬 수 있는 100%의 방법 이런 거는 없습니다. 만에 하나 내가 부주의해서 침해되는 상황을 조금 예방하고 싶다. 그러면 내가 만들어낸 콘텐츠에 뭐 다른 사람의 저작물을 이제 갖다 쓴 부분은 없는지, 저작권을 침해한 부분은 없는지 끊임없이 의심을 해봐야 돼요. 그리고 저작권자 입장에서 본인의 저작권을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내가 창작만 하고 관심을 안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저작권 침해로부터 조금 이제 보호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좀 기울여야 하는 거죠.
네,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난해 대한민국의 문화예술 저작권 무역 수지가 사상 처음으로 흑자를 기록했는데요. K팝은 물론 드라마와 웹툰 등 국내의 다양한 콘텐츠들이 전 세계에서 큰 인기를 끈 덕분이겠죠. 우리나라의 지식재산에 대한 자부심을 바탕으로 지식재산이 만들어지고 보호되는 과정에 대해 앞으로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합니다.